때를 잘라서 밑둥 요만큼 잘라서 이렇게 이렇게 씌워요. 그러면 그 10년 아무도 안 써요. 깜깜해지면 비안 돼요.
아, 이곳은 금강산 공원에 제가 이렇게 와서 이쪽에 박사님과 다니면서 있습니다. 여기 혁명 열사비 이런 기념비들이 있는데요. 여기가 모택동 장남이 여기 와서 6.25 출전을 할 때 마지막 사진을 찍었던 곳이라는 곳입니다. 그리고 백석 시인도 당연히 이곳을 걸어 다녔을 것이고요. 아주 의미 있는 곳을 다시 여기에 시인분들과 같이 좀 걷고 있는데요. 아, 금강산 공원 진짜 오늘 이렇게 우리 작은 학생들도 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놀러 왔네요. 놀러 와서 이렇게 수업도 받고 하는 참 의미 있는 곳입니다. 역사와 시와 함께 걷고 있는 단동의 금강산 공원.